대신하여 싸운다.
이게 뭐노? 은하계 아이돌 하시죠.
씹덕새. 꺼져. 뭐지? 아, 이유가 있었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전진!
오, 잡았다.
내가 선두에 서겠다.
어, 너무 매절했네. 예. 오,
데마시아를 위하여. 과감하게 정의로.
골랑낭님, 제가 보낸 링크 보세요.
안 봐요.
이거 보시고 에펙 작업 방송하시죠. 어떠신가요?
안 해요. 너나 하세요.
골랑낭님, 프리미어 작업은 안 하시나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편집 안 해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왜요? 아니, 골랑낭님, 실망이네요.
그
더브유 왜 안 쓰세요? 불편하네요. 골랑낭님, 옷 잡으시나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니, 골랑낭님, 비겁하게 기습을.
자, 김정묵 씨, 이제부터 채팅 하나라도 더 치면 바로 밴하겠습니다. 예. 자꾸 빡치게 하시네요.
데마시아를 위하여.
자, 채팅 치셨죠? 밴하겠습니다.
골랑님, 죽으시겠는데요.
언제 데마시아!
음?
락시.
무빙은 없다. 피하세요. 골랑낭님, 아니,
정의로 심판하겠다.
왜 안 피하세요?
대포 왜 안 먹으세요?
희망을 전파하리.
씨에스 왜 날리세요?
따다.
김정묵 밴하시죠?
크크크크크크. 어.
돌격!
진짜 밴 하고 싶은데.
지금 고정 시청자 숙청하나요?
고정 악질이잖아요 십년아 크크.
크크크크크크. 올랑랑님 타워 다 부서지게 살고 해명하시죠. 잡아 아니 올락 티베깅 논란 애들 올라올 것 같은 올랑님 그럴 줄 올랑님 김골락이겠습니다.
집.
올랑랑님 올랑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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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움직이세요.
왜
올랑님 올라갑니다. 올랑랑님 올랑님 올랑님 에이. 응, 누울 거야.
자, 김정묵 씨 강제 퇴장했습니다.
편안하다. 크크크크크크크크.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어, 안 돼. 저건 신경 쓰여서 게임을 못해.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김정묵 매니저에 의해 메시지가 삭제됨.
정묵아, 진짜 뒤질래? 진짜 처맞고 싶니?
나이스. 아니, 골랑랑님, 왜 가래나 하세요?
하...
존나 재밌음.
<laughs> 저런 사람이 많으니까 이제 밴을 하는 거지.